네, 혜라님, 전 세계가 미국발 관세 서한으로 벌벌 떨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닌데요. 다음 달 1일부터 트럼프가 상호 관세를 25% 부과하겠다는 서한을 보낸 가운데 대통령실이 긴급 대책회의에 나섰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내가 밖에서 빼앗는 가해자가 올 거라고 했잖아. 트럼프 대통령의 무의식은 굉장히 빼앗는 가해자가 크죠. 보기에는 되게 강자 같은데 강자는 그렇게 빼앗으려고 하지 않아. 근데 관세 정책 하는 자체가 이미 엄청 빼앗는 가해자가 큰 사람이야. 무차별적으로. 자기는 그게 강자인 줄 아는데 약자. 그중에서도 가해자가 큰 약자. 뺏겠다고. 근데 그거는 나라별로 그걸 공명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이 사람한테 뭘 뺏고 싶을 때 똑같지가 않아. 다 10사람이 있으면 다 이 사람은 오히려 주고 싶기도 하고 이 사람은 뺏고 싶고 공명하니까 마음 에너지가 속에 있는 에고가 무의식 속 에고가. 근데 콕 집어서 일본과 우리나라를 압박해. 왜 그럴까? <laughs> 일본과 지금 우리나라 이시바 총리와 이재명 대통령이 빼앗는 가해자 마음이 엄청 세지. 예전에는 이시바 총리가 일본이 워낙 세. 일본은 그 가해자 마음이. 그래서 아직도 독도는 지네 땅이라고 그러고 헛소리를 하고 자빠지고 어떻게 하면 뺏을까 이러거든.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그렇게 세지 않았는데 이재명 대통령은 그게 굉장히 센 사람이야. 그러니까 반응하는 거야. 일본과 우리나라한테. 반응하면서 달라고. 근데 뭘 어떻게 할 건데? 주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설득해? 안 돼, 설득이. 설득은 <laughs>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잠재의식이 하는 거야. 잠재의식이 벌써 한국 하면 일으켜. 마음이 일어나. 뺏고 싶어.
누군가를 떠올리면 딱 어떤 느낌이 드는데 그게 바로 잠재의식.
드는 거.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A라는 사람을 떠올리면 아, A랑 만나면 아유 내가 밥 사줘야지 이렇게 떠올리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 딱 떠올렸을 때 이번엔 내가 꼭 얻어먹어야 되겠어. 뺏는 마음 올라온 사람이 있고 그게 그 사람의 잠재의식이 공명하는 거거든. 그게 사람들은 잘 모르니까 트럼프가 마구잡이 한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반응하는 거야, 이 마음이. 자기도 모르게 트럼프도 모르지 자기가 그렇게 하는 줄도. 그래서 어느 나라에게는 그 가해자 마음이 세지 않은 나라에게는 관대해요. 그거는 관대, 뭐 이유는 쫙 돼. 뭐 그 나라와는 관세가 어쩌고저쩌고. 원래 그렇지.
근데 결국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네요.
하고 싶은 대로 그거 하는 게 뭐야. 마음이잖아. 지 마음대로.
네.
그 마음이라는 게 무의식 속 에고를 얘기하거든. 뺏고 싶은 마음 올라오면 뺏고, 주고 싶은 마음 올라오면 주고, 뭐 이러는데 많이 뺏고 싶은 마음이 올라올 거야, 우리나라. 왜 이재명 대통령 완전 빼앗는 가해자거든. 그래서 이번에도 포퓰리즘 정책할 때 그게 뭐야? 뺏는 가해자가 하는 정책이야. 잘 사는 국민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즉 열심히 일하고 건전하게 순천자로 순리대로 사는 국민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빚 져놓고 안 갚아. 이런 뺏는 마음이잖아. 은행하고 거래해서 자기가 받은 돈을 안 갚은 건 뺏는 거야. 그런 국민을 불쌍하다고 하면서 그걸 탕감해 준 게 말이 됩니까? 어? 그거 빼앗는 가해자를 좋아해. 북한을 왜 좋아해? 북한이 불쌍한 나라야? 우리 민족? 아유, 그런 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이미 우리 민족이든 어떻든 상관이 없는 거야. 우리나라를 남침도 했었고 또 하나 뺏는 가해자 자체가 됐어. 호시탐탐 뺏으려고. 안 뺏겨주니까 문재인 대통령한테 삶은 소대가리 했던 인간들이고 문호를 개방하고 다른 나라가 건전한 무역을 하는 게 아니라 해킹을 하고 마약 밀매 같은 거 하고 범죄를 저질러서 돈을 버는 게 나라입니까? 그게 범죄자 집단이지 사실. 그리고 3대에 걸쳐서 세습을 하는 게 그게 정상적인 나라로 보여? 그런 인간들을 좋아갖고 자꾸 평화적으로 지낸다고. 그래야 전쟁의 위험이 안 높아진다. 안 높아졌었어? 문재인 대통령 때? 높아졌잖아. 너무 가까워서 친해지니까.
무시당하고.
뭐 그럼.
네.
그거 또 하려고 하네. 그게 뭐냐면 자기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잠재의식이 그 가해자를 좋아하는 거야. 가해자를 좋아하는 만큼 가해자를 또 싫어하지. 그러니까 트럼프가 싫겠지.
무섭기도 하고.
무섭고 자기의 빼앗는 가해자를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뭐 이재명 대통령이 마음 공부를 하지 않았으니까 우리 같으면 청산하지. 네 빼앗는 가해자를 보여주는 거다. 저 사람이 너에 대해서 빼앗는 마음 일으키지 않을 때가 청산. 나 같으면 이렇게 시키지만 뭐 이분은 그거 모르니까 자기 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다 다르게 대응하잖아. 대통령들하고 나라마다. 왜 그래? 마음이 일어나는 거야. 그 대통령과 공명하는 거야, 마음이. 그걸 알아야지. 항상 우리도 어떤 사람 볼 때 다 똑같이 대하지 않지. 누구는 밉고 누구는 좋고. 왜 그럴까? 그 사람과 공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밖에서 가해자가 오는데 이때 그 가해자에 대해서 너무 지금 두려울 거야. 빼앗길까 봐 두렵고 그 약자 마음을 알아차리고 대응해야 되는데 그 마음을 청산하는 게 되게 어렵고 알아차려도 청산하기가 어려운데 모를 거라고.
네.
모르니까 어떻게 돼요? 오지게 뺏기게 될 거야. 그리고 뺏어도 끝없이 뺏으려고 할 거야. 그렇다고 해서 대항을 하면 더 할 거야.
그건 정말 우리나라는 어떻게 이 관세 협상 어떤 마음으로 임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최소한 뺏기려면 그냥 줄 건 주자. 지금 이재명 대통령 마음은 절대로 안 주고 싶고 어떻게 하면 안 뺏길까? 뺏길까 봐 두려운 약자 마음으로 계속 갈등하고 근심 걱정하면서 초비상 막 회의하고 이럴 거야.
이게 지금 취임하고 가장 위급한 사안인 것 같아요.
그렇게 자기는 그렇게 느껴.
음.
그러니까 그 마음이 문제라고.
음.
그 위급하다고 하면서 계속 머리 굴리면서 더 안 뺏기려고 막 할 때 그게 가해자라고.
음.
안 뺏기려고 고집 부릴 때 벌써 빼앗는 가해자가 돼서 더 많이 뺏기게 된다 이 말이야.
음. 음.
차라리 마음가짐을 탁 내려놓고 뭐 줄 건 줘야지 뭐 딱 이런 마음으로 배포 있게 줄 건 주겠다.
음.
하지만 억울하게 말도 안 되는 소리 가끔 하잖아. 거짓말, 팩트도 아닌 말을 하면서 우기면서 우리 이렇게 불공정하다 이러는 거. 그런 거 전부 따지고 우리도 니네가 그러면 우리도 받을 건 받겠어.
음.
니네 조선 기술 같은 거 필요한데 협조 안 해. 이런 식으로 우리의 무기를 딱 써서 우리도 협박하는 거지.
음. 음.
근데 뺏길까 봐 두려운 이렇게 약자 마음이 떠 있으면 협박도 못 해. 제발 좀 봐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나가. 그러면 안 돼.
음.
협박 딱 들어가야 돼. 그렇게 하면 우리도 이런 거는 협조 못 해.
아니, 이재명 대통령께서 협박한 가해자 세시잖아요. 근데 그게 강자한테는 제대로 못 쓰시는.
못 쓸걸? 강자한테 써야 되는데 못 쓸걸?
음.
아주 초강수를 두든가 트럼프 같은 경우. 중국한테 지난번 꼬리 내렸잖아.
네, 맞아요. 관세에서.
초강수 두니까.
네.
끝까지 안 물러나고 초강수를 두든가 아니면 부드럽게 그냥 다 받아들이고 조금씩 조정하는 수밖에 없는데 우리나라가 초강수 두는 건 미군 철수해도 괜찮다.
음. 음.
이렇게까지 나가고 그리고 니네가 이렇게 하니까 이런 기술 협력을 못한다. 막 이렇게 나가고 우리는 그러면 중국과 러시아랑 손을 잡을 수도 있다.
음. 손을 잡을 수도 있겠다.
막 이런 식으로까지 해야 되는 거야.
음.
근데 내가 보기에 이재명 대통령은 그런 배짱은 없거든.
네.
저분은 엄청 커, 약자 마음이. 두려워서 아니 뭐 박근혜 대통령 존경한다고 했는데 국민이 조금 뭐라고 한다고 바로 뭐 존경한다니 뭐 진짜인 줄 알도. 근데 그때 깜짝 놀라서 뭐 이분 왜 이런가 너무 무서운 거야. 조금이라도 강자한테 미움받는 거. 국민이 강자라는 걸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딸랑거리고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할 때 국민 눈 속이려고 그러고 그래서 거짓말이 나오는 거야. 그냥 국민을 설득하고 있는 그대로 얘기를 안 하고 국민이 너무 무서우니까 거짓말까지 하면서 그게 나오는 거거든.
음.
그래서 이분이 그 정도 담력이 있진 않아.
음.
담대하진 않기 때문에 그렇게는 못할 거고 차라리 그냥 받아들이는 마음. 그래 우리도 이제 옛날에 우리가 아니지, 그치?
음.
옛날처럼 우리가 못 사는 나라라 봐줄 거라고 생각하면 오산이고 트럼프 대통령은 못 사는 나라한테도 안 봐주는 사람이잖아. 오지게 빼는 사람이잖아. 버려, 그 마음을 내려놓고 우리 대등하게 나라 대 나라로 니네가 손해 안 보는 만큼 우리도 손해 안 보려고 안 봐야 돼 이렇게 얘기하고 그 이제까지 손해 봤다고 미국 대통령이 그러는데 그 자기들이 국력이 강하니까 미국이 조금 봐주면서 했을 수 있거든.
음. 음. 음.
정말 그런가를 따져봐야 돼. 그래서 손해도 안 보고 그렇다고 이익도 안 보는 지점에서 그냥 협상하겠어.
음. 좀 냉철하게 따질 건 따져야 되겠네요.
따져서 그렇게 하겠어. 이런 마음으로 해야지. 두려움에 절절매면서 원하는 거 다 해줘도 안 되고.
약자로. 아니면 어떻게든 예를 들어 절대로 안 뺏기겠다고 뺏길까 봐 두렵다고 두려움에 절절대는 마음가짐으로 가면 다 뺏겨요.
음.
줄 건 주겠다. 하지만 그 억울하게 뺏기고 엄한 소리 하는 거에 당하진 않겠다. 이런 마음이어야 돼. 배포 있는 마음으로 가서 당당하게 얘기를 하는 거지.
음. 이재명 대통령께서 가난의 아픔이란 마음이 세다는 얘기를 저희가 자주 했었잖아요. 아마 그 뺏길까 봐 두려움이 올라오면 그게 이재명 대통령의 핵심적인 마음이라서 진짜 두려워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가난했던 과거를 가진 사람은 그것도 너무 가난했어. 그러면 가난의 아픔 보는 게 두려워. 다시 가난해질까 봐 두려워. 그걸 우리가 뺏길까 봐 두려운 약자라고 하는데 그 뺏길까 봐 두려운 약자 마음을 못 느껴요.
음.
주파수 되게 되게 높아요. 그래서 일반인은 못 느껴요.
음.
이게 수행을 많이 하고 저처럼 도 닦은 사람이야 느끼는데 그게 오면 그럼 현실이 사라지지. 빼앗는 가해자가.
음.
근데 그걸 못 느끼니까 그놈이 할 거라고.
음.
그놈은 가해자로 작용해. 왜? 뺏길까 봐 두려움을 못 느끼니까 빼앗는 집착으로 자꾸 올라와.
음.
열등의 집착. 뺏으려고. 자기도 모르게.
음.
그 아픔이 클수록 뺏는 가해자의 집착은 세. 그러니까 고통을 통해서 그 아픔이 다 죽은 사람, 김문수 본 죽은 사람, 또는 차라리 집안이 그냥 웬만큼 살았던 사람, 평범하게 그런 사람 덜해요.
음. 평범하게. 네. 음.
그러니까 윤 대통령 같은 경우에 뭐 경제를 말아먹었네 어쩌네 해도 그 사람은 살아온 삶이 그렇게 많이 뺏기고 가난하지 않았기 때문에 치명적으로 경제를 말아먹을 위험은 없어.
음. 음.
그분의 치명적인 건 그렇지.
김건희 여사인가요?
성살기. 여자 말만 듣고 국민 말 안 듣고 고집 부리는 거. 그게 문제지.
음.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경제가 문제야. 경제.
음.
왜? 그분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경제 못 살려. 오히려 추락시켜. 왜냐하면 살아온 삶이 가난의 아픔이 세거든요.
음.
그런 사람은 뺏길까 봐 두려운 약자가 되게 심한데 그게 파동이 엄청 에너지 고주파야.
음.
그래서 못 느끼기 때문에 그 뺏길까 봐 두려운 약자가 올라오면 느끼는 게 아니라 뺏는 가해자, 즉 집착하는 열등의 집착이 올라와서 자꾸 뺏겠다고 해.
음.
그러면 뺏겨요. 밖에서 가해자가 오고.
음.
그러니까 하는 정책도 보면 전부 뺏는 가해자를 위한 정책을 쓰잖아. 자기가 그건지 모르니까 지금 합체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우리나라가 아파져.
음.
어쩔 수 없는 거야.
네.
무의식의 현상이야. 그래서 내가 안 된다고 나쁜 사람이라가 아니라 그 사람 무의식이 그래. 그래서 다 뺏기게 되고 아파지고 경제적으로 힘들어지고 집값을 잡는다고 하는데 못 잡게 되고 자기가 하는 거와 거꾸로 가게 돼 있어.
음. 네.
그리고 근로자 복지 개선하고 노동자 처우 개선하고 일 같은 분야 이런 분야 잘 되게 하려고 하는데 노동자가 더 살기 힘든 세상 만들어요.
음.
자기의 노동자의 아픔, 소년공의 아픔을 다 버렸거든 이분이.
음.
그래서 더 아파지고 나라가 더 뺏기는 그 가난의 아픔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의식을 모르면 열심히 일하면 돼. 이재명 대통령 똑똑하고 열심히 일해. 여러분 주변에서 봐. 똑똑하고 열심히 일하는데 가난한 사람 많아요. 별로 일도 안 하는 것 같고 맹해 보이는데 잘 사는 사람 왜 그럴까? 무의식이 다 결정해요. 잠재의식이. 부모가 부자면 자식이 부자일 확률이 높아. 왜? 그 부자인 DNA죠. 그게 잠재의식인데 그걸 그대로 받거든, 부모한테. 그래서 자수성가해서 나도 성공하기가 쉬워요.
음.
저도 제자들을 보면 부모가 무능했어. 100% 무능해.
음.
부모가 가난했어. 100% 가난하게 살아. 그걸 교정하는데 10년, 20년 걸려요. 무의식에서 청산하는데.
음.
그러니까 그걸 교정할 수 없어. 그 산에 들어와서 나처럼 도 닦기 전에. 그래서 뽑을 때 아예 무의식을 보고 뽑아야 돼. 그게 김문수 보로 미는 게 내가 그 사람을 뭐 엄청 좋고 그 사람이 똑똑하고 이게 아니야. 그 사람이 많이 죽었어. 고문당하면서 보니까.
하나님 말씀하신 순천자. 음.
역천자의 아픔이 많이 죽어서 순천자가 된 사람이야.
음.
아니면 아예 차라리 이재명보다는 한덕수가 나아요.
음.
한덕수는 온화하게 그냥 어려움을 많이 안 겪고 무난하게 산 사람이라 무난하게 통치해.
음. 음.
나라가 엄청 강대국은 안 되지만 그래도 아주 아파지진 않아.
음.
그런 큰 아픔이 없거든. 그 무의식을 뽑아야 돼. 이재명 대통령 최악을 뽑은 거야. 그 사람이 똑똑하다고 오늘도 뭐 윤여준 전 장관님 극찬을 했어.
네.
이게 문제야. 현대인은 되게 똑똑하고 말 잘하고 일을 막 유능하게 하면 이제 행복해질 거라고.
음.
되게 고통 겪고 아파. 그 사람이 인생이 고통 겪고 아팠잖아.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사람이 일을 열심히 잘했다는데 세금으로 일했어. 자기가 맨 땅에서 헤딩해서 무에서 유로 돈을 번 기업인이 아니야.
그렇죠. 뭐 사업을 하시거나 이런 게 아니죠.
세금으로 해서 그 정도 성과는 열심히 하는 사람은 다 내고, 뭐 이명박 대통령도 그 청계천 사업에서 효과를 냈잖아. 그치?
음.
사업가들을 아마 정치권에 투입시켜서 세금으로 일시키면 엄청 효율적으로 할걸?
음.
그러니까 그냥 정치권에서 일을 조금 잘한다 뿐이지 기업인하고 비교가 안 돼, 의식 자체가. 그래서 그때 이건희 회장이 그 얘기 했잖아. 기업은 2류, 정치는 3류 뭐 이런 얘기 했다고 당했잖아.
음.
맞는 말이에요. 의식이 제일 낮아, 정치인이.
음.
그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게 기업인인데 그걸 못하잖아. 세금 갖다가 탕진하는 것만 하다가 탕진 안 하고 좀 세금 갖다가 성남 시민들 조금 편리하게 해주고 거기 좀 정비하고 해서 그걸 높이 평가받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하면서, 하지만 돈 벌어본 전력이 없어, 이분도. 그렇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분의 무의식 때문에 미국에 당연히 오는 거고 그 일환이야.
네.
그래서 미국에서 안 뺏기면 또 다른 일로 뺏기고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자연재해로 또 뺏기고. 그래서 마음을 무시 못해. 우리 국민들은 그걸 알아.
그 무의식 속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나라가 안 좋아지고 굉장히 힘들어지면 왕이 부덕하다고 했어.
맞아요.
왕이 덕이 없다. 덕이 없는 거 뭐예요? 마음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고집이 센 사람을 보고 덕이 없다 그래. 마음을 인정할 때 덕이 있거든. 근데 우리 국민이 언제부턴가 서양에 공부를 하면서 마음 공부를 안 하니까 덕이 없어진 거지. 그래서 다 그냥 머리형으로. 마음을 모르니까 이렇게 국민들이 엉뚱하게 무의식을 안 보고 말 잘하고 그냥 머리가 똑똑한 사람을 뽑아갖고 앞으로 고생하면서 깨어나야 돼요. 제 말대로 되나 안 되나 보면 알 거야. 제 말대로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는 몇 년 지나면 제 말을 듣게 돼 있어, 국민들이.
네, 지금은 뭐 국민 국정 지지도가 60%를 넘어가는데 이제 이게 좀 넘어가서 경제적인 부분에서 여러 가지 부작용이 드러나면 아마 또 민심이 출렁이.
안 들을 수 없어. 내 말대로 되니까. 추락하지. 민심은 지금 잘할 거라고 기대해서 60% 올라가.
네, 앞으로 잘할 거야도 52%인가 그렇더라고요.
기대. 민심도 사실은 그러다가 이제 경제도 안 좋아지고 그러면 추락하겠지. 그러면 그때서야 아, 뭐가 문제가 있었지? 우리 국민이 생각하게 돼. 그때 내가 얘기해 줄게요. 무의식을 안 봐서 그렇다고. 사람을 좋다 나쁘다로 평가하면 안 돼. 집착 거부감일 뿐이고 이재명 대통령을 보고 올라오는 싫은 마음 좋은 마음은 이재명 대통령 게 아니고 내 거야. 나한테 올라오잖아. 윤 대통령이나 뭐 어떤 정치인을 봐도 올라오는 마음은 내 마음이야. 그거로 판단하면 안 돼. 냉철하게 그걸 제거하고 그 사람의 무의식을 봐야 돼요. 그 사람의 무의식이 맑고 좋고 많이 죽었어. 이런 순천자. 근데 그걸 잘 못 보는 것 같아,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래서 내가 알려준 것뿐이야. 마음의 눈으로 나는 조금 더 보니까 이분이 순천자야. 이분을 찍어야 돼. 내 뭐 김문수 후보를 뭐 그렇게 좋아했겠어. 다 늙은 분을 뭐 잘생기지도 않았고 성격도 괴팍하고. 그분도 완전한 순천자는 아니지. 하지만 나왔던 분 중에 가장 순천자지.
음.
그래서 알려준 건데 뭘 내가 그분을 엄청 좋아하고 편든다고. 이상해요. <laughs> 내가 뭘 그렇게 좋아하겠어. 저 눈 높아. 그래서 나 혼자 살잖아. 남자 안 사귀고. <laughs> 그래서 그런 여자가 보는 남자 또 그런 눈으로 보는 게 아니거든. 그리고 나는 좌파 우파도 아니야. 제발. 나는 오직 그 사람의 무의식만 보는 사람이야. 무의식이 순천자면 좌파 우파 무슨 파도 난 다 좋아. 근데 좌파 우파 뭐 다 떠나서 무의식 역전자면 그분은 안 되는 거야. 왜 거기로 다 나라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나를 뭐 좌파 우파 보수 진보 이렇게 규정하지 마세요. 나는 마음파. 마음밖에 안 봐. 순천자파. 그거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의 무의식의 청구서가 이제 날아든 거로 봐야지. 그래서 제가 말한 마음가짐을 할 수 있으면 좀 그렇게 하면 덜 뺏기는데 막 두려워서 절절 매면서 안 뺏기려고 그러면 엄청 뺏기게 될 거다.